자, 오늘 아침 식사를 간단하게 하고 제가 지리산에서 정착하게 된 스토리, 귀촌 뒷얘기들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고구마가 이제 먹다 보면 목이 메이죠. 저는 고구마 먹으면 꼭 목이 메입니다. 그럴 때는 음료수나 뭐 우유가 있으면 우유, 야구르트가 있으면 야구르트. 오늘은 홍삼 녹용, 네, 이거 홍삼 녹용이 있어서 이걸로 목마름을 대신합니다. 어우, 뭐 한약 먹는 느낌이네요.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건강식 고구마와 대봉감. 대봉감도 반을 절개를 한 다음에 딱 절개를 해서 벌려주고 수저로 떠먹습니다. 손에 묻히기 싫으니까. 아우, 아, 이게 뭐 손으로 집어 먹기가 그러니까 썰어 먹습니다. 자, 손 이제 닦기 싫고 게으른 사람의 특징이죠. 이거 먹고 나서 손에 묻히면 손 닦아야 되고, 그러니까 손에 안 묻히려고 칼질해서 이렇게 고구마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아마 저처럼 게으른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부지런한 사람도 있겠지만. 예, 고구마를 이렇게 자르는 이유가, 보면 이렇게 좀, 이게 뭐라 그러죠? 곰팡이라 그럴까? 뭐 아니면 이렇게 흉터? 뭐 이렇게 좀 색깔이 변한 거, 좀 약간 뭐 썩은 건 아닌데 조금 찝찝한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잘라서 먹습니다. 원래 껍질째 먹어야 좋은 건데요. 고구마를 이렇게 먹다 보면 목이 메이죠. 목이 메일 때는 역시 동치미. 아, 동치미가 최고입니다. 이 겨울에 참 맛있게 담갔어요, 이번에. 아우, 뭐 그냥 사이다 먹는 것보다 더 좋아요. 이게 딱 쏘는 게, 쏘는 맛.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담갔지? 와. 뭐, 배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거 배추도 들어가고, 청각 들어가고, 뭐, 홍고추 들어가고, 마늘 들어가고, 생강 들어가고, 뭐, 아주 국물이 기가 막힙니다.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는데 지리산에 와가지고, 지리산에 와서 이렇게 천천히 사는, 게으르게 사는 법을 배웠습니다. 아주 제가 인생 중에 제 삶 중에서 제일 잘한 일이 지리산에 내려와서 둥지를 틀고 이렇게 살게 된 게 제일 잘한 일 같습니다. 제가 앞으로 이제 아침 식사를 마치고 또 나가서 어떻게 이 집을 어떻게 지리산에 내려와서 살게 되었는지, 지금으로부터인가 약 14, 5년 전, 14, 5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럼 14, 5년 전에 제가 어떻게 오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이 밝는구나 바람이 부는구나 햇볕이 따갑구나
네, 이곳은 지리산 연곡사입니다. 천년고찰 연곡사, 구례군 토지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산세가 아주 좋죠. 아주 오래된 절입니다. 서기 544년이니까 지금 2025년, 약 1481년, 거의 1500년 가까이 1481년 된 절입니다. 인도의 고승이었던 연기조사가 창건한 사찰이라고 합니다. 연기조사가 처음 절에 터를 잡을 적에 이곳에 큰 연못이 있어서 물이 소용돌이치며 제비들이 노는 것을 보고 연곡사라 이름하였다 합니다. 연자가 제비 연자입니다. 연곡사. 그러니까 보물이 4점이나 있고요. 석탑, 주로 석탑이네요. 그리고 국보가 동승탑, 북승탑 해서 국보가 2개, 보물이 4개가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한 달살이 일주일 살아보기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에 마음씨는 피아골 연곡사 템플스테이를 합니다. 이곳에서도 한 달 살아보기, 일주일 살아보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절에서, 사찰에서 한 달 혹은 일주일 살아보실 분들 전화번호 보이죠? 061-782-1072, 7412, 그 다음에 010-3421-1080. 네, 관심 있는 분들 이곳으로 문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루 7만원이라고 합니다. 밥 세끼 주고 7만원이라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곳으로 이제 올라가면 연곡사보다 위에 있는 피아골의 마지막 마을, 직접 마을이 있는 곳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처음 지리산 들어와서 터를 잡고 산 곳입니다. 이런 산방이 있는 곳입니다. 다음 정거장에 피아골 버스 정류장 마지막 종점이기도 합니다. 네, 그럼 연곡사를 출발로 해서 제가 어떻게 해서 지리산에 들어와서 머물게 되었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처음에 이제 14, 5년 전에 제 어머님하고 이곳 피아골 연곡사에 와서 돌아가신 외할아버지를 위하여 막걸리 한 잔 따라 드리려고 이곳을 찾았습니다. 어디서 돌아가신지 모르지만 피아골 계곡에서 막걸리 따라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여순 사건 때 억울하게 희생당하신 그 민간인입니다. 해서 이곳 지리산 피아골 쪽에 돌아가셨다고 그런 소문을 듣고 어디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피아골 어딘가에서 돌아가셨다고 하니까 이곳에 와서 그래도 할아버지에 대한, 외할아버지에 대한 추모를 해드리고 싶어서 어머님과 함께 이곳에 연곡사를 처음 와서 이 앞에 계곡에 내려가서 이제 막걸리 한 병 사들고 가서 이제 막걸리 한 잔 따라 드리고 절을 하고 그리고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연곡사에 가서 대웅전에서 절을 한 후에 내려가다가 평도마을에서 너무나 마을 분위기도 좋고 따뜻한 햇살에 이끌려서 제가 귀촌 후보지로 이곳을 알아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자, 보이죠? 계곡입니다. 바로 이 계곡인데요. 제가 약 14, 5년 전에 왔던 계곡입니다. 네, 그럼 계곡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운 날씨입니다. 네, 연곡사 앞에 있는 계곡입니다. 얼마나 맑고 깨끗합니까? 자, 이것도 수심이 뭐 거의 2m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깊은 데는. 아, 수정같이 맑고 깨끗합니다. 바위도 하나 멋진 바위가 물속에 있고요. 네, 바로 이 자리에서, 이 바위에서 우리 외할아버지를 추모하기 위해서 이 바위입니다. 바로 이 바위에서, 평평한 이 바위에서 막걸리 한 병 이곳에 가져와서 막걸리 한 잔 따라 드리고 어머님과 함께 이곳에서 돌아가신 외할아버지를 추모하는 시간을 가졌던 그런 장소입니다. 그것이 인연이 돼서 제가 이곳 지리산으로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아마도 우리 외할아버지께서 저를 이곳으로 불러들인 것 같습니다.
자, 이곳에서 이제 절을 했는데, 이 바위, 앞에 저 보이는 바위, 이 바위의 옆모습이 저는 마치 절을 하면서 이 외할아버지의 그 모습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옆모습의 형상이 그 사람의 얼굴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바로 좀 사람 모습이 좀 보이지 않나요? 네, 이 부분이 그러니까 이빨 모양이고요. 여기가 이제 코, 여기가 눈, 머리, 이마, 요 모습이 사람 바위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바위를 보고 저희 외할아버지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자, 그렇지 않습니까? 보는 위치에 따라 사람 모습의 그런 형상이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곳에 자주 와서 이제 외할아버지가 그리울 때는 이곳에 와서 한 번씩 보곤 합니다. 제 이름하여 우리 외할아버지 바위입니다. 자, 이곳은 연곡사, 천년고찰 연곡사 절 아래 자리한 피아골 계곡입니다. 오늘 좀 눈발이 내리고 있는데요. 네, 오늘 아주 추운 날씨입니다. 지리산에서 제가 둥지를 튼 지 벌써 올해로 13년 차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지리산에 들어오게 되었는지의 과정을 오늘 간략하게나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제 외할아버지, 돌아가신 외할아버지를 추모하러 피아골 계곡에 왔다가 이곳에 반해서 이 동네에 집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주 영상에서는 지리산 일원산방, 제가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있는 그 일원산방을 어떻게 얼마에 구입하게 되었는지의 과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초대하겠습니다.